저는 중소벤처부를 소개할 때 항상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고 다닌 지 지금 약 육 개월이 넘었는데 아, 육 개월 정도 얘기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요즘 이 말을 어, 많이 하시면서 고개를 많이 끄덕여 주셔서 어, 좋습니다. 제가 아, 초선 의원 시절인 이천칠 년도에 아, 기업의 가족 친화 인증제도 도입을 포함하는 가족 친화 사회 환경 조성법 대표 발의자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네. <laughs> 근데 오늘 그 한국경영인증원의 황은주 대표이사님 어, 이렇게 십이 년 만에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그 당시에 이천칠 년도에 이 법을 통과시키는데 가장 반대했던 데가 전경련이었습니다. 전경련에서는 그 당시에 기자회견까지 하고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법이라고 아주 거센 반발을 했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십 년 지나고 나니까요. 지금은 이 법을 더 강화시켜야 된다고, 그리고 이 법을 잘 그 수행하는 기업들이 에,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그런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도 어, 저희 문재인 정부가 무엇을 추진함에 있어서 강하게 반대하는 분들은 곧 오 년 안에 후회하게 될 것이다 라는 <laughs> 생각을 가끔 하게 되는데, 그 가끔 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
이 가족 친화 사회 환경 조성법, 제가 이거 통과시키면서 정말 어, 그 당시에 뭇매를 많이 맞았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뭐 경, 대한민국 경제가 망할 것이다. 막 이런 이야기까지 그때 들었었거든요. 어, 이 법이 뭐, 어, 그 요지가, 아, 지금은 아마 많이 그, 그동안에 개정안이 좀 나와서 더 강화됐다고 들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 그 기업, 기업이 있으면 그 기업 주변에 아이를 함께 돌볼, 돌볼 수 있는 시설이 있거나 이러면 더 점수를 많이 주고 이제 이런 거.
예, 예. 그렇지.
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남, 남, 남편도 휴가를 갈 수 있게 하는 거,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근데 육아휴직.
육아휴직.
근데 십이 년만 해도 이, 도대체 무슨 저런 법을 통과시키냐. 그러니까 사회가 <laughs> 그렇게 빨리 변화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각별히 여성가족부에 좀 애정이 많이 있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네, 여성가족부와 오늘 이렇게 같이 뭔가를 하게 돼서 더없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우리 이제 정윤숙 여성경제인 협회장님, 너무 그 일을, 어, 엄마처럼 잘 해주시고, 또 우리 박미경 여성벤처협회장님은 정말 사 차 산업혁명의 이 신기술, 신산업을 여성이 접목할 수 있도록 쉽게 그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황은주 대표님이 그동안에 얼마만큼 그 기업들을 인증을 해주셨는지 나중에 좀 얘기도 듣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여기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조정숙 센터장님 여러 가지 현장에서 어려운 점 많으실 텐데 에, 저 경력 단절 여성들을 위한 프로그램 많이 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배, 배수진 저스트유 대표님은 제가 조금 일찍 와서 여쭤보니까 아, 혼자서 일 인 홈쇼, 그 온라인 몰을 하고 계신데 한 달 매출이 천만 원이라고. <laughs> 이익은 비밀이고요. <laughs> 그다음에 조현정 비티에스 대표님 화장품을 만드신다고 해요.
음, 비티에스가 또 비티에스.
근데, 에, 에, 근데 월 매출이 일억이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하신, 굉장하신 거죠. 그래서 비법이 뭐냐 그랬더니 뱀의 독에서 어, 원료를 추출해가지고 그거를 화장품의 원료로 만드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다고, 젊은 분이 대단하시다 제가 그랬습니다. 네? 아, 여성경제협회 회원. <laughs> 어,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사회 각, 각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성들이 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고 또 이 사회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어, 드리는 일, 어, 그게 이제 저희가 아, 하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통계 자료를 보면은요, 이 가족 친화 제도 도입을 한 기업의 경우에 근로자 만족도가 육십일 퍼센트가 향상이 됐고, 또 근로자 생산성이 사십구 퍼센트가 향상이 됐고, 또 기업 생산성도 사십삼 퍼센트가 향상이 됐고, 이직률이 사십삼 퍼센트나 감소하는 엄청난 지금 효과를 내고 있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사실 뭐 우리가 어, 먹기 위해서 사느냐, 일하기 위해서 사느냐, 뭐 때문에 사느냐, 뭐 여러 가지 그 의문을 더, 던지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만은, 어, 저는 이 일이라는 것이, 에, 우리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 어느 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저, 어떻게 가족 친화적으로 만드느냐, 이게 앞으로의 그 대한민국의 그, 어, 대한민국이 에, 세계의 선진국으로 발돋움하느냐 마느냐의 또 중요한 그 하나의 가-, 어젠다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중소벤처기업부도요, 여성가족부가 하는 일 적극적으로 열심히 돕겠습니다. 아, <laughs> 어, 왜냐하면 그 전체 그 사업자 중에요, 여성이 대표로 있는 사업장이 사십 퍼센트가 넘죠?
사십칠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중소기업의 절반의 일이, 예, 사실 여성 대표 기업의 일이다라고 생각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또 여성부에서, 음, 많은 그 조언해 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